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껏 들어온 이야기들과는 완전히 반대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여러분을 얕잡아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론 무시하고 눈앞에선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뒤에서는 쟤는 뭐 그냥 그런 애지라고 쉽게 단정 짓고 있을 수도 있죠. 그게 직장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심지어 가까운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슬픈 건 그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는 결국 그게 우리의 자리가 맞다고 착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좀 더 밝게 행동해야 하나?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봐. 이런 생각이 점점 깊어지면서 사람들 앞에 설 때마다 어깨가 조금씩 처지고 말할 때 목소리가 조금씩 작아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 의견이 묻히는 게 그냥 당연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은 그 당연함을 깨는 데 집중하려 합니다. 무시당하는 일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 그 관계의 판을 뒤집을 수 있는 명확한 행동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기술이 아니라 아주 단순하고 작은 태도의 변화로부터 시작된다는 걸 이야기하려 해요. 자, 우선 하나 짚고 넘어가죠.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들은 상대가 어디까지 허용할지를 빠르게 판단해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은 겉으로는 예의 바르고 공정해 보일 수 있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이런 식으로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내 말에 어떻게 반응하지? 반박할까? 아니면 그냥 넘길까? 싫어도 웃을까? 내가 조금 선 넘으면 어떻게 나올까? 그리고 여러분이 단 한 번이라도 눈을 피하고 억지로 웃고 거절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 사람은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아, 이 사람은 괜찮겠네. 내가 조금 더 밀어도 되겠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상대가 여러분을 존중의 대상이 아니라 조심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관계의 출발점은 상대의 성격이 아니라 여러분이 내보낸 아주 사소한 신호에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람을 무시하는 건 무조건 나쁜 짓입니다. 하지만 그걸 허용하게 되는 건 생각보다 자주 우리가 보낸 메시지 때문이에요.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현실을 바꾸기 위한 핵심은 바로 딱 세 가지 행동을 바꾸는 겁니다. 첫 번째는 눈을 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억지로 웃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거절할 줄 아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죠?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단단히 갖춘 사람은 그 누구도 가볍게 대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예전엔 여러분을 무시하던 사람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 태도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나는 나를 지키겠다는 선언이에요. 여러분, 이제껏 살아오면서 다른 사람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이 웃어오셨나요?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상대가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 갈등을 피하기 위해, 정작 내가 불편한데도 괜찮은 척하며 살진 않으셨나요? 그리고 그 결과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 되었나요? 아니면 점점 더 무시당해도 되는 사람이 되어간 건가요? 지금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을 그런 상태에서 꺼내드리기 위한 겁니다. 단순한 동기부여가 아니고 기분 좋은 말만 나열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게 되는가에 대한 심리적인 원리이고 관계를 뒤집는 구체적인 방법이에요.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부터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 눈을 피하지 않는 것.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상대의 눈을 바라본다는 건 단순한 예절이나 사회적 매너 그 이상이에요. 그건 심리적 중심을 잡는 태도이자 존재감을 상대에게 정확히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을 바라보는 것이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직장에서 상사와 이야기할 때, 자신보다 기세가 강한 사람 앞에 설 때, 심지어는 친구 사이에서도 의견을 이야기하다가 시선을 아래로 내리죠. 왜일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불편해서입니다. 눈을 바라보는 건 상대의 감정을 직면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의 감정도 드러나는 행위죠. 그래서 우리는 그 감정과 감정이 부딪히는 지점을 무의식적으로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들은 가장 먼저 눈빛을 보고 판단합니다. 목소리보다도, 말보다도, 표정보다도 더 먼저 느껴지는 건 그 사람의 눈빛이에요. 눈빛이 흔들리면 상대는 그 틈을 봅니다. 이 사람은 내가 말하면 피하겠구나. 강하게 나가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구나. 반대로 눈빛이 흔들리지 않으면 상대는 멈춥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말을 고르게 되고 행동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강원도에 사는 한 교사가 있었습니다. 교단에 처음 섰을 때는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질문을 해도 대답하지 않고 수업 중에 장난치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 교사는 어느 날 선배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들이 자꾸 무시해요. 제가 뭐가 부족한 걸까요? 그러자 선배가 말합니다. 넌 항상 아이들 눈을 피하더라. 그거부터 고쳐. 그 조언을 듣고 그는 하루하루 연습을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떠들어도 반항해도 그 아이의 눈을 피하지 않고 마주보는 연습. 말없이 삼 초, 오 초, 십 초 그렇게 눈을 마주한 채 조용히 말할 때 아이들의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시선은 위협이 아니에요. 그 시선은 나는 도망치지 않는다는 메시지입니다. 그 태도 하나만으로도 상대는 여러분을 다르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눈을 바라본다고 해서 무조건 강하게 보이려 애쓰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역효과예요. 진짜 중요한 건 자연스럽지만 흔들림 없는 시선입니다. 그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연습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거울 앞에서 하루 일 분간 내 눈을 바라보며 말하는 연습이에요. 예를 들어 이렇게요. 나는 충분히 중요한 사람이다. 나는 내 의견을 말할 자격이 있다. 나는 사람들과 눈을 마주칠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며 스스로의 눈을 마주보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눈빛이 불안에서 자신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눈빛은 말하지 않아도 상대에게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해선 안 되겠구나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여러분, 눈을 피하지 않는다는 건 결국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한다는 표현입니다. 상대의 반응이 아니라 내 태도로 관계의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 시작은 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는 행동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행동, 억지로 웃지 않는 것. 사람들은 분위기를 중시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처럼 조화를 중요시하는 문화에서는 갈등을 피하고 불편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 본심이 아닌 감정까지 억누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웃음이에요. 불편해도 웃고, 기분 나빠도 웃고, 동의하지 않지만 고개 끄덕이며 웃고, 이건 어찌 보면 방어 기제예요. 상대와의 마찰을 피하기 위한 일종의 무장해제죠. 그런데 문제는 그 방어 기제가 어느 순간 무시당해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신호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여성 이 씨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녀는 영업직으로 일하며 늘 웃는 얼굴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불쾌한 농담도 웃으며 넘기고 고객이 무례하게 대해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도 센스 있다, 분위기 좋다며 칭찬했어요. 그런데 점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회의 중 농담의 대상이 늘 그녀였고 고객은 사적인 요구까지 당연하게 하며 그녀의 시간을 빼앗기 시작했죠. 웃었잖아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요. 이 말 여러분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웃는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니고 웃는다고 해서 동의한 게 아닌데 사람들은 그 웃음을 허락으로 해석합니다. 결국 이지윤 씨는 심각한 스트레스를 겪게 되었고 직무 전환을 요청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그만 웃고 싶어요. 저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억지로 웃는 건 결코 친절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 감정에 대한 거짓말이고 나 자신을 축소하는 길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웃지 않으면 무례하게 보일까봐 걱정되시죠? 여기서 중요한 건 표정의 중립성이에요. 반드시 무표정일 필요는 없지만 내가 진심으로 공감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억지로 미소 짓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누군가의 농담이 불편했다면 그냥 조용히 듣기만 하세요. 말을 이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표정으로 나는 동의하지 않아라는 메시지를 줄 수 있어요. 심리학자 마샬 로젠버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짜 공감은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상대의 말 사이에서 진실한 균형을 찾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균형이란 내가 불편한 순간에는 그것을 감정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분명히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억지로 웃지 않는 얼굴이에요. 여러분이 그저 미소를 멈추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나의 감정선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경계선을 넘어서는 행동에 스스로 제동을 걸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웃음은 선택입니다. 그걸 누군가에게 자동 반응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건 나를 잃어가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 행동, 거절할 줄 아는 태도. 이건 아마도 앞선 두 가지보다 더 어렵다고 느끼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절을 죄책감과 연결 짓기 때문이에요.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봐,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나는 너무 차갑게 보일까봐 두려워하죠. 그래서 결국 진짜 하기 싫은 일도 떠안고 지쳐 있는데도 괜찮아요라고 말하고 내 일이 아닌데도 억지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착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건 경계를 설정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서울 마포구에서 병원 접수 일을 하던 여성 최 씨의 사례를 소개할게요. 그녀는 누구보다 친절했습니다. 동료들이 힘들다고 하면 대신 접수 업무를 맡고 환자가 무례해도 인상 한번 찌푸리지 않았어요. 동료들은 점점 그녀에게 더 많은 부탁을 하게 되었고 그녀는 단 한 번도 싫어요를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늘 퇴근 후에 탈진 상태였어요. 그리고 어느 날 심한 허리 통증으로 병가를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때 한 동료가 이렇게 말했대요. 최 씨는 착하잖아. 이번에도 조금만 더 참고 일해줄 수 있죠? 그 말을 들은 그녀는 몸은 아파 죽겠는데 또 웃으며 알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출근을 강행했습니다. 결국 그날 병원 복도에서 쓰러졌어요. 그녀는 나중에 상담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진심을 말했더라면 내 몸도 마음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텐데요. 여러분, 거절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거절은 경계입니다. 거절은 자존감이 지금 여기까지입니다라고 외치는 방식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당황합니다. 얘가 갑자기 왜 이래? 라고 반응하겠죠. 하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죄송하지만 어렵습니다라고 말할수록 사람들은 더 이상 무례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건 단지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과의 역할 구조를 재정의하는 행위예요. 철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말합니다. 가장 따뜻한 사람은 자기 경계를 가장 단단하게 지키는 사람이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모든 걸 받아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필요할 땐 단호하게 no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후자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경계를 세울 줄 아는 사람은 자기 감정을 책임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함부로 다가가면 안 된다는 신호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뭔가를 거절하지 못하고 속으로는 불편한 감정을 품고 있다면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상대의 기분을 지키기 위해 내 존엄을 내주는 것은 결국 두 사람 모두를 망가뜨리는 일이다. 거절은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한 거리감과 역할을 만들어주는 출발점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사람들 앞에서 더 이상 작아지지 않기 위한 세 가지 핵심 행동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첫 번째, 눈을 피하지 않는다. 두 번째, 억지로 웃지 않는다. 세 번째, 거절할 줄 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처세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존재를 존중하는 방법이고 관계 안에서 여러분을 지켜내는 기술이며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삶의 중심을 되찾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그럼 이 세 가지를 내가 지금부터 당장 실천하면 내 인생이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 정답은 예입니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건 바로 지속 가능한 태도로 자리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오늘처럼 강력한 메시지를 듣고 그래, 나도 이제 다르게 살아야지라고 결심합니다. 하지만 다음 날 회사에 가면 다시 눈을 피하고 불편한 말을 들어도 그냥 웃고 누군가 부탁하면 네, 제가 할게요라고 말하고 있죠. 왜일까요? 그건 행동이 몸에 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온 수십 년의 습관이 그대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부터 필요한 건 반복 연습입니다. 하루에 한 번, 단 십 초라도 내가 눈을 피하지 않고 시선을 유지하는 연습. 하루에 한 번 억지로 웃지 않고 중립적인 표정을 유지하는 연습. 하루에 한 번 거절의 말을 연습해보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오늘은 어렵겠어요. 이번엔 제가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건 제 업무 범위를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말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는 지금 존중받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언어를 새로 배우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 말을 배우듯 우리도 새로운 관계의 기술을 익히는 중입니다. 또 하나, 이걸 지속시키기 위해선 사람들의 반응에 너무 민감하지 않아야 해요. 처음 여러분이 변화를 시작하면 사람들은 놀랍니다. 얘가 갑자기 왜 이래? 기분 안 좋아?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건 여러분이 무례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정상적인 기준을 다시 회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편한 건 처음뿐이에요. 진짜 관계는 내가 거절을 해도, 내가 웃지 않아도, 내가 눈을 마주쳐도 변하지 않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만이 여러분 곁에 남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제 마무리해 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무시당하는 삶에서 존중받는 존재로 나아가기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들을 손에 넣었습니다. 시선을 회피하지 않는 것, 억지로 웃지 않는 것, 거절을 통해 경계를 세우는 것. 이 세 가지는 세상이 여러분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바꾸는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대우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전체의 에너지, 흐름을 바꾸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떤 사람도 쉽게 넘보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지키고 있다는 걸 사람들은 반드시 느끼게 됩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가슴에 와닿으셨나요? 혹시 누군가의 말에 억지로 웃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걸 거절하지 못해서 마음이 무너졌던 경험은 없으셨나요? 그런 순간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출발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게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변화를 시작할 용기를 줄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작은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눈빛을 지키고 표정을 정직하게 유지하며 마음을 단단하게 보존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이곳은 지혜의 숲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